안녕하세요. 국시티비입니다. 아, 예, 오늘은 제가 마스크를 썼는데요. 그 마스크를 쓴 이유는 제가 안 씻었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썼어요. 근데 마스크 쓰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네요. 얼굴이 좀 괜찮아 보이네요. <laughs> 좀 저는 얼굴을 가려야 되나 봐요. 예. 앞으로도 좀 마스크를 자주 써야겠네요. 저 제 못생긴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laughs> 예. 하여튼 오늘은 이제 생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 아, 생일은 참 좋은 날이죠. 누구나 다 축하를 받고 기분 좋은 날이죠. 그래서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친구들이 내 생일을 몰라주거나 가족들이 내 생일을 몰라줄 때 좀 서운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은근히 그 축하를 바랄 때도 있고 선물을 바랄 때도 있고 또 그냥 넘어가면 은근히 서운하고 말로는 안 하지만은 뭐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생일은 제가 태어난 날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저를 낳아주신 날이기도 해요. 우리는 부모님께 자기 생일 때 감사하다고 한 적이 있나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부모님 또한 마찬가지예요. 부모님 또한 저한테만 축하한다고 했지 자기 자신이 애썼다 이런 얘기는 별로 안 하세요. 그래서 우리들은 그 부모님의 소중함을 가끔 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자, 자기가 태어난 날임과 동시에 자기를 낳게 해준 부모님에 대한 감사를 좀 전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다음 생일이 돌아오면 부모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짧게 찾아뵙네요. 예, 여러분들 한번 다음 생일 때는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부모님께서 좋아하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